아이 요 탈거를 했고, 요 레바로 이제 열었다 닫았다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요 방식으로. 그래서 근데 지금 너무 오래돼 가지고 이게 안 열립니다. 그래서 좀 때리면서 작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만능아도빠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요 동력살 분무기 바로 받아가지고 쓸 수 있게끔 요 통 만들었잖아요. 오늘은 여기 위에다가 요 비료살포기 트랙타용 요거를 거치대를 해서 바로 밸브를 열면은 비료살포기에 들어가게끔 이걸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알리에서 요 농약 희석 모터랑 이 스위치 이걸 시켰는데 스위치만 오고 모터는 아직 안 왔습니다. 안 왔기 때문에 오늘은 요 비료살포기 요거를 좀 개조를 해서 지게차로 한 20가마니 정도 넣어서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면 바로 이게 쏟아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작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이 작업은 요 비료살포기 이 브라켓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제가 요 타임랩스로 한번 작업을 한번 해 보려고 합니다. 이번 영상도. 그래서 바로 고고. 자, 오늘 이렇게 이제 타임랩스를 돌려서 이제 요 비료살포기, 그래서 여기가 닫힌 곳, 얘가 열린 곳, 그래서 여기다 막 대면은 이 상태에서 한 20가마니 정도 넣어서 여기서 이렇게 딱 열면은 비료가 여기에 한 30층은 차올 것 같아요. 사람이 안 올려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비료 살포기에도 밸브가 있기 때문에 요 밸브를 제가 살렸어요. 살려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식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 밑에가 하도 쩔어 가지고 한 30분 동안 망치질 했습니다. 망치해서 작업을 끝냈어요. 와, 보시면 어마어마합니다. 더러갖고. 한번 가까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, 자, 여기가 닫힘, 자, 여기서 열림, 양쪽으로 이렇게 빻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요 잘라가지고 밑에 이렇게 턱 있잖아요. 이걸 다 걷어내 가지고 여기다 용접을 짱짱하게 했고, 반대도 짱짱하게 했고, 뒤에 이제 높낮이 할 수 있게끔 뒤에는 이제 볼트식으로 조금 했는데 그래도 한 20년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두 개로 비료살포기랑 동력살 분무기 두 개를 이렇게 사용하려고 합니다. 동력살 분무기는 다 났습니다. 났기 때문에 이 호스를 이렇게 받아도 이렇게 되니까, 여기서 받아도 되고 여기서 받아도 되니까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하겠습니다. 이제 다음 영상은 요 동력살 분무기 농약 희석하는 방법을 이제 모다랑 이제 배터리 장착하는 영상으로 한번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봐요.